생계가 힘들 정도로 가난한데도 이런저런 이유로 조건이 안 돼서 정부 지원을 못 받는 가정이 많습니다. 이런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빈곤 가정에는 고통 속에 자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공윤선 기자입니다.
올해 여섯 살인 성현이.
호일 해봐. 호일. 호일. 네.
말을 제대로 따라하지 못하는 성현이는 언어 수준이 세네 살에 머물러 있습니다.
네 살 또래 아이들보다도 못해요. 다른 사람들하고 상호작용이 무지 안 된다고 봐야죠.
언어 장애 치료를 빨리 받아야 하지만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성현이 아버지가 간경화로 쓰러지면서 수입이 완전히 끊긴 데다 공원 청소를 하며 돈을 버는 할아버지가 있어 기초생활 수급비도 받지 못합니다. 작년 시월 두 귀가 없이 태어난 예림이. 소리를 들으려면 특수보청기가 필요하지만 일용직 근로자인 예림이 아버지에겐 꿈 같은 일입니다. 마지막 기대를 걸고 기초생활 수급자 신청을 했지만 연락조차 끊긴 지 오래된 할머니가 있다는 이유로 탈락했습니다. 성현이와 예림이처럼 생기가 어려울 정도로 가난한데도 기초생활 수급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빈곤아동은 육십칠만여 명, 아이가 있는 전체 가구의 육 점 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또 이들 가정의 월소득은 평균 오십구만 원으로 기초생활수급 가정보다 많게는 삼십팔만 원까지 낮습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은 보면은 서비스 전달 체계에조차 노출이 안 되는 거예요.
현실성 없는 수급자 선정 기준을 바꾸는 게 근본 대책이겠지만 그에 앞서 빈곤가정 아동의 교육비와 치료비만큼은 정부가 신속히 지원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공윤선입니다.